안녕하세요, 쏭크루지입니다. 간식 사실 때 제값 주고 사시는 분들 아무도 없으시죠? 아마 쏭크루지보다 저렴하게 사는 방법들을 알고 계신 분들 꽤 있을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은 편의점에서 간식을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 하면 마트보다 좀 더 비싸지 않냐고요? 네, 오늘 영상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러면 쏭크루지와 함께 편의점을 털러 한번 출발해 보시죠. 네, 우선 대한민국 양대 편의점 중에 CU 편의점을 먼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U 편의점에서 홈페이지에서 보시면 행사 안내 쪽에 플러스 행사가 있어요. 플러스 행사와 아침의 행사 여러가지 증정 행사들이 있는데 그 중에 플러스 행사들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리스트가 나오고요. 1+1, 2+1, 3+1 이런 상품들이 있는데 1+1 위주로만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으로 일단 쭉 내려보면 CU 같은 경우는 더보기를 통해서 밑에 전체 세일하는 품목들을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더보기를 계속 한번 눌러볼게요. 어디까지 나오는지. 지금 나오는 거 보시면 굉장히 많은 상품들이 할인 품목에 포함되고 있는데 계속 더보기를 누르면 계속 더 많은 상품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요거트나 음료수 같은 종류들도 있고요. 지금 보시면 마라떡볶이 이런 것도 하나 사면 하나 더 주는 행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비스켓 같은 거, 그리고 소세지 이런 것들도 하나를 사면 하나를 더 주는 행사를 하고 있으니까 상당히 저렴하죠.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보면 하자했나 이런 라면 같은 것도 할인 행사를 한 상품들이 있고요. 일상생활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다우니 같은 섬유유연제 이런 것들도 심지어 1+1 할인 행사를 하고 있네요. 보시면 쿠키나 이런 것들도 있고 샴푸 이런 제품들도 할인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이 정도면 B&H 뷰티앤헬스 스토어만큼 못지않게 뷰티 제품이나 샴푸 제품들도 편의점에서 사도 쌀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GS25 다른 편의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GS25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행사 상품들이 쭉 리스트에 나오고요. 네, 위에 메뉴에 보시면 이벤트 페이지도 있고 상품 페이지도 있는데 1+1 행사하는 것들을 살펴보면 약간 CU 편의점 홈페이지하고는 조금 다르죠.
네, 1+1 행사 페이지를 보면 8개씩 이렇게 한 페이지에 나오게 되는데 무려 18페이지씩이나 되는 이러한 1+1 행사를 하고 있어요. 이 정도면 거의 편의점 하나를 통째로 할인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할인 행사를 할 거면 아예 그냥 처음부터 그 가격에 팔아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 네, 지금 보시면 씨 없는 청포도 이런 것들도 할인을 하고 있어요. 아마 GS 같은 경우는 GS 리테일에서 그 GS 슈퍼마켓과 같이 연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과일이나 이런 것들도 1+1으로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허쉬 초콜릿 같은 것들도 1,500원에 1+1 행사를 하고 있고요. 세탁용 세제나 샴푸나 섬유유연제 그리고 방향제 같은 제품들도 모두 할인 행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성용품 같은 것들도 할인 판매를 하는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초콜릿이나 물티슈 이런 것들까지도 할인 판매를 하네요. 지금 보시면 치약이나 이런 것들도 있고요. 각 페이지마다 전부 다 이렇게 1+1 행사를 하고 있는데 애견 간식이나 이런 것들도 700원에 2개나 주는 이런 행사를 하고 있네요. 보시면 곽티슈나 면도기 같은 제품들도 있고요. 샴푸 그리고 헤어 제품들도 여러가지 팔고 있어요. 그리고 술안주나 이런 것들도 1+1 행사를 하는 게 있고, 그리고 떡볶이나 죽 같은 즉석식품들도 1+1 행사를 하고 있고요. 네, 심지어는 아이들한테 먹일 수 있는 아이키커 같은 제품들도 1+1 행사를 하고 있고, 보시면 소불고기나 이런 것들까지도 150g 1인분 정도 양밖에 안 되긴 하지만 그런 것들까지도 1+1 행사를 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편의점에서 물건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쏭크루지와 한번 알아봤습니다. 한 가지 이번에 편의점 에피소드를 찍으면서 좀 아쉬운 점은 여러 가지 제품들을 이렇게 할인 행사를 많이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편의점 매장에 가보면 실제로 1+1이나 2+1 제품을 그렇게 많이 찾아보기가 힘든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게 점주분들이 의도적인 건지 아니면 너무 바쁘셔서 그 태그를 다 붙이시지 못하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실제 홈페이지에서는 할인 행사를 하고 있는데 매장에서는 실제로 그렇게 할인되고 있지 않은 것처럼 표시가 되고 있어서 그런 것들이 조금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사실 편의점 갈 때 홈페이지 먼저 보고 이거 할인하니까 이거 사러 가야지 하고 편의점을 가시는 분들은 사실 거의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편의점에 가서 내가 구매하려고 하는 물건들이 실제로 할인 대상 품목인지 아닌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한 번씩 확인을 해보시고 그리고 구매를 하시면 조금 더 알뜰하게 물건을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쏭크루지 에피소드도 많이 여러분들께 유익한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쏭크루지는 다음 주 목요일에 새로운 에피소드 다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